안녕하십니까. 예일이비인후과 이은재 원장입니다. 수면과 각성의 주기 변화에 따라서 이상이 생기는 것이 수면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수면 이상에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불면증, 수면 무호흡증, 그 다음에 기면병, 특발성 수면장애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기면병과 특발성 수면 과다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발성 수면 과다증은 잠을 자는데 계속 잠을 자려고 하는, 잠을 자도 끊임없이 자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 그럴 경우에는 진단은 이십사 시간 중에 아홉 시간에서 열한 시간 이상 잠을 계속 자고, 그 다음에 그런 일정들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됐을 경우에 진단을 하게 됩니다. 특발성 과다수면증은 다른 질환들을 감별 진단을 하고 배제한 다음에 진단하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감별을 해야 될 게 기면병이랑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데요. 기면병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수면 무호흡증 같은 경우에는 어, 다음에 따로 주제를 정해서 하겠지만, 먼저는 어, 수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면을 취하는 시간은 충분한데 그 시간 동안 무호흡이랑 저호흡이 발생하면서 수면 분절이 발생하는 겁니다. 수면 분절이라는 건 깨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잠을 어, 푹 못 자면서 피로감을 많이 느끼게 되는 그런 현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서 어, 이렇게 특발성 수면 과다증을 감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수면 패턴을 보이는 것이 특징적이고요. 어, 일반적으로 원인을 무엇이냐고 얘기를 한다면 아직까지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어, 중추신경계 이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발성 수면 과다증의 임상적 양상은 야간 수면이 긴 것이 특징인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낮잠을 자는데 길게 자고 깨어나, 잘 깨어나지 못하는 그런 특징적인 양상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동반되는 증상으로는 편두통성 두통이나 그 다음에 어지러움, 실신, 기립성 저혈압, 그 다음에 손발이 차가운 증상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치료로는 인지행동 치료와 어, 뭐 각성제 같은 약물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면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면병은 낮에 졸린 증상을 말하는데요. 이런 주간 졸림증을 포함해서 특징적인 임상적인 증상들이 있습니다. 바로 탈력발작과 어, 수면마비, 입면시 환각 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증상들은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졸림증은 피로와 피곤이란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어, 졸림증은 계속 잠에 빠져드는 현상, 그 다음에 각성을 유지하지 못한 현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기면병에 있어서 특징적인 임상적 양상이 있는데요. 바로 탄력 발작입니다. 탄력 발작은 어떤 웃거나 그다음에 뭐 장난을 치거나 하는 어떤 감정적인 행동을 했을 때 갑자기 힘이 빠지면서 연필을 떨어뜨리거나 무릎에 힘이 빠지면서 쓰러지는 현상이 수초에서 수분간 이렇게 어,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이런 경우에서는 어, 기면병을 확실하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기면병 같은 경우에는 일형과 이형으로 나뉘는데요. 일형 같은 경우에는 유전, 유전적인 관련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 증상이 심하며 탄력 발작이 있는 경우에 어, 일형이라고 진단을 하고요. 이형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주간 졸림증과 다른 여러 가지 어, 임상적 양상들을 가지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수면마비 같은 경우에서는 잠이 들 때와 잠이 깨었을 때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현상을 말하는 거고, 입면시 환각 같은 경우에서는 잠이 들 때 환각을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탄력 발작이나 입면시 환각, 수면마비 같은 경우에는 렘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인데, 우리 몸에서는 하이포크레틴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감소되어 있기 때문에 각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렘수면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관찰되는 것입니다. 기면병의 원인에는 환경적 요인과 유전적 요인이 모두 작용하게 됩니다. 어, 환경적 요인에는 스트레스, 인플루엔자 감염, 밤낮이 바뀌는 경우, 그 다음에 두부 외상 등이 있을 수 있고요. 유전적 요인에는 기면병 유전자로 알려진 에이치엘에이 디알 투, 디큐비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면병 환자 중 가족 중에 졸린 사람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이포크레틴은 각성을 조절하는 데 관여하고 렘 수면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며, 하이포크레틴 시스템의 결함은 기면병의 원인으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면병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